지난 시간에 그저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을 저희들이 읽었어요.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귀신을 쫓아내죠. 그럴 때 귀신이 예수님을 향해서 나사렛 예수여 하면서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왔느냐. 그래서 마가복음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의 가르치심이라고 하는 것을 새로운 교훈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자, 그런데 오늘 왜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 이하를 읽었냐면 그 새로운 교훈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귀신을 쫓아내는 것으로서 얘기가 아니라 누가복음 같은 경우에는 그 교훈을 오히려 구약 성경에서 찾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나사렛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기 위해 서셨다. 예, 우리가 회당 예배의 어떤 모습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예, 설교단에 올라서서 중앙에서 서가지고 이제 뭐 성경 말씀을 낭독한다든지 또는 성경 말씀에 대해서 어, 해설을 하고 가르친다든지 뭐 이런 시간들을 이제 갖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도 이제 그런 얘기가 이제 있는 거죠. 그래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으려고 서셨다. 그리고 이제 어, 어떤 성경을 읽었느냐? 제일 처음에 펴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셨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아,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출발점이거든요. 다른 복음서에서는 공생애를 시작하는 출발점에 귀신들이라든지 아니면 어, 뭐 중풍병자라든지 나병 환자라든지 이런 그 치유 기적들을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반해서 누가복음은 이렇게 회당에 들어가셔서 성경 말씀을 낭독하시고 읽는 이 장면을 이제 제일 처음 출발점에 놓는 겁니다. 자, 저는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우리가 잘 알듯이 엠마오 도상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시잖아요. 그때 예수님께서 성경 말씀을 풀어서 설명을 하셔요. 그래서 이사야 오십삼 장을 풀어서 설명을 하거든요. 그럴 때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눈이 열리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풀어서 들려줄 때에 그럴 때 눈이 떠지고 그럴 때 마음에 뜨거워지는 것을 느끼게 되거든요. 오늘 이 장면이 내용이 어떻다라고 하기 전에 성경 말씀을 읽는 것으로 출발하고 있다는 것은 부활 후에 나타나셨던 그 엠마오 도상의 주님의 모습과 사실은 이렇게 일치된 모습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복음은 우리들한테 뭐를 얘기해주고 있는 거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출발하실 때에 바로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대한 뜨거운 마음을 갖고 그리고 출발하고 있다는 거죠. 동시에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어떤 생각이냐면, 아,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사역과 자신이 이 땅에 오셔서 하는 그 모든 일을 어디다가 맞춰놓고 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세워놓고 있다는 거죠. 예. 내가 무엇을 하든지 내가 어떤 것을 행해 나가든지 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고 있다는 거죠. 예. 저는 이 점이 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쓰여진 그 말씀대로 살아가겠다는 거거든요. 이사야 육십일 장에 나오는 이 말씀을 따라서 나는 내 삶을 그려나가고 내 삶을 그렇게 행동해 나가겠다는 거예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이나 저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교훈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적어도 내가 내 삶 속에서 예를 들면 직장을 갖는다든지 아니면 내가 어떤 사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결혼을 한다든지 모든 사건들 가운데 항상 내가 살아가는 삶의 기준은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라는 거죠. 네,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내가 주님의 말씀을 상고하면서 직장을 고르는 거예요. 아니, 직장에 시험을 보고 또 직장을 내가 얻는 것도 적어도 신앙에 의해서 결정되어져야 된다는 거죠. 젊은 사람들이 직장을 갖는다는 것이 참 어려운 시대 속에 들어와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삶의 자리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내가 어떤 기준을 갖고 내 삶의 자리를 선택해야 될 이유가 사실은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있다라고 보는 거죠. 배우자를 선택할 때에도, 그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내가 기도하면서 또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묵상하면서 그러면서 배우자를 선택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선택합니까? 뭐 돈이 있느냐, 아니면은 무슨 뭐 학식, 학력이 어느 정도 되느냐, 아니면 또 뭐 그 집은 어떤 집이냐, 뭐 이런 사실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속에 감동이 생기고 내 마음속에 뜨거움이 있는 상태에서 그래서 뭔가를 결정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성경 말씀 이외의 것을 기준으로 삼아가지고 우리가 인생의 기준을 삼는단 말이에요. 자, 이것뿐만 아니죠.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어떤 때 우여곡절을 겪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기준으로 해서 생각을 해보면 내가 이렇게 힘들다든지, 아니 내가 이렇게 기쁜 일이 있다든지, 이런 많은 일들 속에서 뭐냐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다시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힘을 얻기도 하고, 또는 그래서 우리가 더 용기를 갖고 그 어떤 힘든 것들을 극복해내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내 삶의 기준이 돼야 되고 내 생각의 틀이 돼야 된다는 말이죠. 저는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들이 이런 신앙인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예. 예수 그리스도가 가르쳐 주신 그 말씀의 틀 가운데서 내가 생각하고 내가 말하고 행동하고, 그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신앙인이라면 얼마나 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사실 한국 교회의 문제점은 그런 데 있는 거예요. 그 틀이 형성이 안 되는 거예요. 그 틀이 형성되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바뀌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니, 삶의 자리가 바뀌어지는 게 아니라 사실은 내 자신이 바뀌어지는 거죠. 그래서 세상을 바라보는 세계관이 달라지고 내가 나를 바라보면서 인생관이 달라지는 거예요. 내가 살아가면서 내 가치관이 달라짐으로 인해서 결국 선한 영향력이 세상 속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우리가 들어가는 곳마다 짠맛을 내고 소금맛을 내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우리가 바로 그런 어, 크리스찬으로서의 역할을 해낼 수 있는 거죠. 그 모든 것들이 다 제가 생각할 때는 바로 오늘 누가복음 사 장 십칠 절 이하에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딱 맞추어서 지금 시작하고 있다는 거죠. 예. 우리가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교회 생활도 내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함께하는 교회에 왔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나에게 정해주시고 그리고 이 속에서 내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모든 길을 주님께서 인도해 주신 것이에요. 이것이 우연적인 것이 아니라 필연적이고 하나님의 섭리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그렇기 때문에 귀한 자리가 되는 거죠. 예배하는 자리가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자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머무는 자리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결혼 생활을 하면서도 마찬가지예요. 왜 오늘날 우리가 이혼이 많아집니까? 그죠? 물론 거기에 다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다라고 하지만은 그러나 내 삶의 자리에 대한 의미를 부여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내 가정에 대한 의미를 부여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자리를, 하나님이 은혜로 이 자리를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거죠. 그잖아요. 같이 함께 신앙생활 하도록 결혼을 한 거지 같이 함께 즐기기 위해서 결혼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자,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말도 안 되는 얘기 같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모든 것들을 판단하고 생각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예요. 예수님의 삶의 기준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여러분과 제가 그렇습니다. 이 여름을 보내면서 한 번 더 시간이 있을 때 한번 묵상을 해보세요. 나는 지금까지 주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까지 살아왔나. 내가 인생의 어떤 여러 경로를 겪으면서 사건을 접하면서 살아왔을 때 과연 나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살았던 신앙인인가. 내 인생의 삶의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그리고 하나님이 내 삶의 기준으로 출발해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오늘 그렇게 살아오지 않았다면 오늘부터라도 그래요. 나는 나이가 먹어가지고 아유 내가 뭐 지금 또 뭐 그렇게 어떻게 아니에요. 지금부터라도 그렇게 기준을 삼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내 인생을 한 번쯤 헤아릴 줄 아는, 그죠? 그런 신앙인이 돼야, 그래야 어느 곳에서든지 무엇을 하든지 크리스찬으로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예배하는 사람에게 뭐 주일날 어, 처치맨으로서 살아가는 것밖에 뭐 더 있겠어요. 예, 크리스찬이 돼야 되는데 바라기는 어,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좀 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내 삶의 자리 속에서 나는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비추어서 내가 오늘 내 삶의 자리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지 한 번 더 관심 있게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 자신을 어, 다시 한번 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